한글에서 제일 많이 쓰이는 글자가 어느 글자일까요? 이자입니다. 이 모음이 많이 들어간다. 그런 얘기입니다. 이자를 잘 써야 되는데 이자를 잘 쓰려면 펜 잡는 법을 한번 보십시오. 자, 여기 중지에다 얹었습니다. 요게 주인공입니다. 요거 계속 강조하겠습니다만 요거 약간 어찌게 잡아야 힘이 빠집니다. 여기에서 이자를 잘 쓰려면은 뭐를 잘해야 됩니까? 이응을 잘해야죠. 이응을 잘하려면 이렇게 비껴 잡아서 글씨를 쓰는데 비껴 잡으니까 자동적으로 사십오 도 점이 생기겠죠. 글씨를 쓰려면 이렇게 시작해서 이응을 하라 이 얘기입니다. 그냥 되는 대로 이렇게 하면 안 맞습니다. 또 이렇게 하면 꼭지같이 되죠. 이것도 안 됩니다. 한시 방향에서 돌리십시오. 한시 방향에서 돌리면 아주 수월하게 돌아갑니다. 보십시오. 한시 방향에서 실제 글자를 쓸 때 요만한 걸 씁니다. 점만 잘 찍으면 된다. 그런 얘기입니다. 자, 한시 방향에서 이렇게 해서 이응을 쓰고 요렇게 하면 마무리가 되죠. 그리고 세로획을 끌 때 그냥 끄지 말고 그냥 끄면 어디 되느냐? 그냥 끄면 이게 붙습니다. 이렇게 쓰지 말란 얘기죠. 눈길을 주란 말입니다. 눈길을 줘서 자리를 잡은 뒤에 그대로 내려가는데 세로획에 대한 얘기는 다음 시간에 얘기를 하겠습니다. 일단은 오늘은 이자만 잘 써보겠습니다. 이 이응한 다음에 이 세로획은 요 간격이 비슷하면 좋은데 그걸 어떻게 잡느냐 이 말이죠. 그런데 이렇게 대각선으로 눈길을 줘야 돼요. 대각선으로 눈길을 줘서 자리를 잡아야 되는데 이 대각선으로 가는 이유는 이 세로획의 길이 때문에 가는 겁니다. 이게 이걸 가지 않으면 글씨가 어떻게 될까요? 이렇게 되겠죠. 무조건 이렇게 쓰고 이렇게 쓰죠. 이거 다 안 됩니다. 그래서 이렇게 대각선으로 눈길을 줘서 요 자리를 잡아라 이 말입니다. 요 자리를 잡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. 여기서 자리를 잡고 거기서 세로획을 내리는데 이게 반쯤 이렇게 지나면요. 반쯤 지나면 여기도 마찬가지로 대각선으로 이렇게 눈길을 주라 이 말이죠. 그럼 대각선으로 눈길을 서로 줬으니까 약직각이 되겠네요. 그래서 이렇게 내리면 이렇게 내리면 실제로 글자를 써놓으면 여기 와서 여기 와서 이렇게 들어주는데 이렇게 쓰면은 요게 지름이 일이면 이 길이가 약 세 배 정도 되면 일 대 삼이 되면 글씨가 이렇게 늘씬하니 모양이 나게 되어 있습니다. 정리하자면 이응을 쓰고 그냥 내리끄지 말고 이응을 쓰고 대각선으로 눈길을 줘서 자리를 잡고 난 뒤에 거기서 수직으로 내리는데 마무리는 또 대각선으로 눈길을 줘서 자리를 먼저 잡은 뒤에 거기 와서 살짝 들어주면 이자가 반듯해집니다.